계속해서 대표유형 십오 번 같이 보시죠. 어느 쌀 모으기 행사에 참여한 각 학생이 기부한 쌀의 무게는 평균이 일 점 오 킬로그램, 그다음 표준 편차가 영 점 이 킬로그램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합니다. 이 행사에 참여한 학생 중 임의로 한 명을 선택할 때 이 학생이 기부한 쌀의 무게가 일 점 삼 킬로그램 이상이고 일 점 팔 킬로그램 이하일 확률을 오른쪽 표준 중-, 정규 분포표를 이용하여 구하세요. 즉, 이 X라는 놈을 그냥 정규 분포 얼마? 평균이 일 점 오에 표준 편차가 영 점 이의 제곱, 요 놈을 따른다라고 했을 때 지금 무슨 확률 구하라는 거야? X가 일 점 삼 이상이고 일 점 팔 이하일 확률을 구하라. 이게 문제입니다. 그쵸? 그럼 다 뭐 해주면 돼요? 그냥 표준화 해주시면 됩니다. 자, 표준화를 할 때 편한 방법은 뭐라고 그랬죠? 얘가 봐. 일 점 오와 일 점 삼은요. 정확하게 표준 편차의 일 배만큼 차이가 나는데 더 작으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보시면 된다. 말씀드렸죠? 그 다음 일 점 팔과 일 점 오는 정확하게 표준 편차의 일 점 오 배만큼 차이가 나는데 이쪽이 더 크니까 여기는 일 점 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죠? 아니면 여기 한 것처럼 진짜로 일 점 팔에서 일 점 오를 뺀 다음에 영 점 이로 나눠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얘는요. 그래프를 그리면 그냥 이거잖아. 이렇게 정규분포 곡선을 그리면 여기가 영이고 마, 아, 마이너스 일이 여기쯤 있으면요. 일 점 오는 여기쯤 있겠네요. 그지? 그런데 우리가 요, 지금 여기에 면적 구하라는 얘기잖아, 결과적으로. 그죠? 예. 그런데 요쪽은 그냥 영부터 일 점 오까지니까 영 점 사삼삼이가 되고요. 요쪽 영역의 면적은 그냥 영부터 일까지의 면적과 똑같으니까 영 점 삼사일삼이 됩니다. 따라서 요거 두 개를 더한 영 점 칠칠사오가 정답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활용이라고 되어 있지만 이 활용이라는 건 결국 요거 두 개를 글을 읽고 니네가 찾아내라 라는 뜻입니다. 그 이후로는 똑같아요. 네, 아무것도 다를 게 없습니다. 자, 이것도 볼까요? 어느 연구소에서 토마토 모종을 심은 지 삼 주가 지났을 때 토마토 줄기의 길이를 조사한 결과 토마토 줄기의 길이는 평균이 삼십에 표준 편차가 이 센티미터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 즉, 토마토 줄기의 길이를 X라고 한다면 X는 정규 분포 삼십의 이의 제곱을 따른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이 연구소에서 토마토 모종을 심은 지 삼 주가 지났을 때 토마토 줄기 중 임의로 선택한 줄기의 길이가 이십칠 이상이고, 그지? 이겁니다. 음, 삼십이 이하일 확률을 네, 표준 정규 분포표를 이용하여 구하라. 표준화하면 되죠. 어떻게 한다고? 자, 이십칠은요. 삼십에서 표준 편차의 일 점 오 배만큼 아래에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삼십이는요. 평균에서 표준 편차의 딱 한 배만큼 위에 있으니까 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죠? 이거 뭐 하는 건지 아직도 모르겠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실제로 삼십이에서 삼십을 뺀 다음에 이로 나누셔서 구하셔도 됩니다. 오케이? 그러면 이것도 이거잖아. 아, 이거 이제 그리지도 말자. 그냥 영부터 일까지 요 놈에다가 영부터 일 점 오까지 요거 두 개 더한 게 답이네요. 이젠 안 해도 되겠죠? 그럼 얘는 얼마? 영 점 칠칠사오. 요렇게 우리가 답을 구해내실 수가 있습니다. 별거 없죠? 오케이. 그 다음 어느 동물의 특정 자극에 대한 반응 시간은 평균이 m, 표준 편차가 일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 자, x가 정규 분포 m의 일의 제곱을 따른다라고 했을 때 반응 시간이 일, 이 점 구삼 미만일 확률이 영 점 영일일삼일 때, 그죠? 그러면 p의 x가 이 얼마? 이 점 구삼보다 작거나 같은 확률이, 아, 미만 그랬으니까 작거나 같은 게 아니라 작은 겁니다. 뭐 그렇지만 작거나 같을 확률도 얘랑 똑같다라는 거 우리가 알고 있죠. 요놈이 영 점 일공공삼이야. 그치? 그러면 볼까? 얘가 그래프를 그리면 얘를 표준화하는 거야. 표준화를 했을 때 평균이 영이면 영. 얘보다 작거나 같은 확률이 영 점 일공공삼이라는 얘기는 얘를 표준화한 여기에서 요때 요 면적이 얼마란 얘기야. 요게 영 점 일공공삼이란 얘기예요. 자, 그러면 요 면적이 얼마일까를 계산해 보는 거야. 그럼 요 면적은 영 점 오에서 영 점 일공공삼을 빼는 거잖아요. 그럼 빼주면 칠, 구, 구, 삼, 영 점 삼구구칠이 됩니다. 그럼 영 점 삼구구칠 어디 있어? 여기 있네. 그지? 그때 G값이 일 점 이팔인데 얘는 영부터 G 사이에 있을 확률이 일 점 이팔이니까 여기는 지금 음수 쪽으로 왔으니까 여기가 얼마라는 걸 알 수 있어. 마이너스 일 점 이팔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얘기는 뭐냐? 요 이 점 구삼을 표준화하는 거야. 그죠? 에서 m을 빼고 표준편 일로 나눠줬을 때 요 값이 마이너스 일 점 이팔과 똑같아져야 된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죠. 됐죠? 그래서 m이라는 것은 결국 뭐냐면은 이 점 구삼에다가 일 점 이팔을 더한 값과 똑같다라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하면 십일이죠? 그 다음에 십이죠? 그 다음에 얼마가 되는 거야? 사 점 이일 이런 식으로 우리가 뭘 m값을 구해낼 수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됐습니까? 음, 별거 없습니다. 생각해보면 표준화, 예, 표준화로 모든 게 다 해결이 돼요. 그 다음 볼까? 어느 실험실의 연구원이 어떤 식물로부터 하루 동안 추출하는 호르몬의 양은, 자, 평균이 얼마? 음? 삼십 점 이구요. 표준 편차가 영 점 육인 이러한 정규 분포를 따릅니다. 음, 그때 확률 누굴 구하라는 거야? 이십구 점 육보다는 x가 크거나 같고 삼십일 점 사보다는 x가 작거나 같을 확률 구하라 라는 겁니다. 네, 얘 표준화하면 되죠? 자, 갑니다. 이십구 점 육은요. 평균 삼십 점 이에서 정확하게 표준 편차의 한 배만큼 아래쪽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 삼십일 점 사는요. 평균에서 표준 편차의 두 배만큼 위쪽에 있으니까 이 이렇게 되면 되죠. 자, 이거 이제 안 해도 되겠죠? 얘는 영부터 일까지의 확률과 영부터 이까지의 확률을 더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 더하면 얼마 돼요? 여기는 오 되고 팔 되고 그 다음에 십일 되고요. 영 점 팔일팔오 이렇게 우리가 확률을 구해낼 수가 있겠네요. 진짜 별거 없죠? 다 똑같습니다. 이제 봐. 자, 이제 문제도 다 읽을 필요 없다. 올해 수확한 과일 삼만 개의 무게는 평균 얘의 표준 편차 이십인 정규 분포. 그러면 x라고 해볼까? 얘는 사백의 이십의 제곱인 정규 분포를 따르는데 이 삼만 개의 과일 중 무게가 사백에, 사백 이상 사백사십 이하. 그러면 확률 사백 이상 사백사십 이하일 확률. 그죠? 예. 요 놈을 구하면 되는 거잖아. 그럼 얘는 표준화하면 얘는 똑같죠? 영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얘는 사십이니까 평균으로부터 표준 편차의 두 배만큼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영부터 이까지의 확률은 영 점 사팔이 됩니다. 즉 삼만 개 중에 약 영 점 사팔의 확률로 요 안에 들어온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따라서 그러한 과일의 개수를 구하여라 그랬으니까 그냥 삼만 개에다가 누굴 곱하면 돼? 확률 영 점 사팔을 구하면 예, 요 무게가 요 사이에 들어오는 전체 그 사과? 아, 과일? 과일의 개수를 우리가 구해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영 두 개 지워지고 그냥 사십팔로 가시면 되고요. 예, 영, 영은 됐고 삼, 팔에 이십사, 삼, 사, 십이에서 만 사천사백 개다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됐지? 예, 너무 쉽네요. 다 똑같아. 자, 이거 봐. 평균이 백사, 표준 편차가 팔인 정규 분포. 그냥 씁니다. 문제도 다 안 읽어 이제. 백사에 평, 아, 표준 편차가 팔인 거야. 속력이 백이십 킬로미터를 초과하면 과속으로 단속된다고 한다. 그러면 확률 X가 백이십. 자, 초과니까 같다가 아니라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 봤자입니다. 얘는 표준화 해주시면 평균에서 표준 편차의 두 배만큼 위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치? 그러면 얘는 영 점 오에서 빼기 확률 영부터 G가 이 사이에 있을 확률을 빼면 되는 거니까 영 점 사팔이죠. 요 확률이. 그럼 얘는 영 점 영이가 되는 거야.
그지? 근데 A, B가 모두 과속으로 단속될 확률. 그럼 이 차 한 대 한 대 각각이 과속으로 단속될 확률이 영 점 영이니까 두 대가 모두 다 단속된다면 결국 영 점 영이 곱하기 영 점 영이 이거 구하라는 얘기겠죠. 그렇죠? 예. 그럼 얘는 다시 쓰면 그냥 오십분의 일의 제곱이 됩니다. 결국 우리가 구하는 확률은 이천오백분의 일 요렇게 구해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어떤 한 대가 과속으로 단속될 확률을 먼저 구한 다음에 그 확률로 두 대가 모두 다 단속돼야 되니까 그냥 그 확률의 제곱 이렇게 구해주시면 된다. 보시면 되겠죠. 그죠? 다 똑같습니다. 어느 회사 직원의 하루 생산량은 근무 기간에 따라 달라지는데 근무 기간이 N개월인 직원의 하루 평균 생산량이 아, 평균이 에이엔 플러스 백이고 표준 편차가 십이래요. 자, 그럼 X는 음, 그런 정규 분포니까 에이엔 플러스 백에 얼마? 십이의 제곱 이렇게 따릅니다. 근무 기간이 십육 개월인 직원의 하루 생산량이 팔십사 이하일 확률이 영 점 이이팔일 때 그랬네. 그지? 그러면 근무 기간이 십육 개월이라는 건 N이 십육이라는 걸 얘기하는 거니까, 그죠? 그때 팔십사 이하라는 얘기는, 자, X가 팔십사 이하라는 걸 우리가 표준화해주면 지금은 N이 십육인 경우입니다. 그쵸? 그러면 요 놈이 뭐가 되는 거야? 십육 에이 플러스 백이 되는 거죠. 그러면 얘가 G로 바뀌면 팔십사에서 십육 에이 빼기 백을 해주시고 나누기 십이를 해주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될 확률이 영 점 영이팔이래. 그 얘기는 뭐냐 하면, 요 이제 문제가 요거는 조금 생각해 볼 만하네요. 자, 요렇게 했을 때 얘가 얼만지는 모르겠지만 얘보다 작거나, 작거나 같은 확률, 표준화 시켰을 때 얘기입니다. 요 확률이 얼마란 얘기야 지금? 영 점 영이이팔이야. 그럼 문제 냅니다. 여기에 있을 확률은 얼마일까요? 당연히 영 점 사칠칠이겠죠. 그러면 영 점 사칠칠이 확률이 지금 여기 딱 보이네요. 그때 G값이 이 점 영인데 지금 얘는 영보다 작은 쪽에 있으니까 얘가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요놈 있잖아. 요거 정리하면 십이분의 얼마가 되는 겁니까? 음, 마이너스 십육 에이 마이너스 십육이 되는데 이놈이 이꼴 마이너스 이랑 똑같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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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 되는 거니까 이거 정리해주면 결국은 십육 에이가 자, 이십사에서 십육 빼는 거니까 팔 되겠죠? 그래서 A가 이분의 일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요 놈을 이분의 일로 바꿔주면 되겠죠? 그래서 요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첫 번째 조건으로부터 우리는 A 값을 구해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계속 문제를 보면 그래서 근무 기간이 삼십육 개월인 직원을 보는 거예요.
그럼 n이 삼십육이니까 결국은 요놈이 이제 십팔이 되면서 백을 더하면 그냥 백십팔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거 전체를 그냥 백십팔에 십이의 제곱인 정규 분포로 보면 되고요. 이때 x가 백 이상이고 그 다음에 백사십이 이하일 확률을 구하라 라는 게 문제죠. 그럼 얘는 표준화만 해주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백과 백십팔을 비교하면 예, 요놈은 평균에서 십팔이 떨어 작아지지, 그지? 예, 십팔만큼 작은 건데 그 십팔은 바로 표준 편차 십이의 일 점 오 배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일 점 오가 되고요. 그 다음에 백사십이면요. 요 차이가 백사십이에서 백십팔 빼면 얼마입니까? 요놈은 사가 되고 요놈은 이십사가 되는 거니까 표준 편차의 두 배만큼 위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됐지? 그럼 끝났지. 얘는 그냥 누구하고 누구 더하면 되는 거예요. 이일 때와 영 점 영, 아, 일 점 오일 때 값, 요거 두 개 더하면 됩니다. 따라서 요거 두 개 더하면 사, 영, 일 하나 올라가죠? 일. 그래서 영 점 구일공사라는 답을 우리가 얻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 됐지? 예, 어렵지 않습니다. 얘는 조금 생각을 해야 되긴 하지만 사실 어렵다기보다는 그냥 좀 복잡할 뿐이었죠. 어, 기억하세요. 그 다음, 어느 해 한국, 미국, 일본의 대졸 신입사원의 월급은 평균이 각각 팔십만 원, 이천 불, 십팔만 엔이고 표준 편차가 각각 예, 십만 원, 삼백 불, 이만 오천 엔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합니다. 위 삼 개국에서 임의로 한 명씩 뽑힌 대졸 신입사원 에이비씨의 월급이 각각 구십사만 원, 이천이백오십 불, 이십일만 엔이라고 할 때 각각 자국 내에서 상대적으로 월급을 많이 받는 사람 순서대로 적으시오. 자, 이 얘기는 뭐냐면요. 이 값들을 전부 표준화해서 평균이 영이고 표준 편차가 일인 분포로 만들었을 때 이 구십사만 원, 이천이백오십 불, 이십일만 엔이 어느 위치에 속하느냐, 이걸 보자란 얘기랑 똑같습니다. 따라서 각각의 그 받은 금액을요, 월급을 표준화시키면 돼요. 그러면 한국은 구십사만 원을 받았는데 한국의 평균은 팔십만 원이고 표준 편차는 십만 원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럼 이 값은 얼마니? 예, 십사를 십으로 나눈 거니까 일 점 사 이렇게 됩니다. 자, 미국은 이천이백오십 불을 받았는데 평균이 이천 불이고 그 다음에 표준 편차가 삼백 불이죠. 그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얘는 얼마가 되냐 하면 이백오십 불만 남죠? 그럼 얘는 육분의 오가 되는 거야. 그치? 그럼 일보다 작네요. 일본은 어떻게 됩니까? 일본은 이십일만 엔인데 십팔만 엔이 평균이고 예, 이만 오천 엔이니까 이 점 오로 나눠주면 되겠죠? 그럼 얘는 예, 이 점 오분의 그러니까 오분의 육이 되는 겁니다.
그지? 이놈은 일 점 이니까 자, 상대적으로 이 표준화된 값이 크면 클수록 상대적으로 월급을 더 많이 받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표준화하겠다는 얘기는 비교 기준을 똑같이 맞춰놓고 생각하겠다는 얘기니까. 그지? 그럼 제일 많이 받는 건 일 점 사인 뭐야? 음, 한국 사람. 그 다음은 일 점 이인 일본 사람. 그 다음은 육분의 오, 일보다도 작은 미국 사람. 이렇게 순서대로 월급을 많이 받는다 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별거 없죠? 예, 그래서 이렇게 표준화했다라는 그 표준화한 값의 의미는 평균을 영으로 다 우리가 맞췄을 때, 그죠? 그때 평균 영으로부터 얼마만큼 많이 떨어져 있는 값을 월급으로 받느냐라는 거니까 상대적인 값으로 이 G, 이걸 우리가 G 값이라고 부르는데 G 밸류가 크면 클수록 어때? 더 월급을 많이 받는다. 이렇게 결정하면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됐죠? 오케이. 자, 그 다음 어느 재래시장을 이용하는 고객의 집에서 시장까지의 거리는 평균이 천칠백사십 미터, 표준 편차가 오백 미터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합니다. 집에서 시장까지의 거리가 이천 미터 이상인 고객 중에서 십오 퍼센트, 이천 미터 미만인 고객 중에서 오 퍼센트는 자가용을 이용하여 시장에 온다고 한다. 자가용을 이용하여 시장에 온 고객 중에서 임의로 한 명을 선택할 때 이 고객의 집에서 시장까지의 거리가 이천 미터 미만일 확률을 구하라 그랬네요. 이 문제를 정리해보면요. 자가용을 이용하여 시장에 오는 사건을 우리가 A라고 하고 이 집에서 시장까지의 거리가 이천 미터 미만일 사건을 B라고 한다면 결국은 자가용을 이용하여 온 사람이었을 때 그 사람의 집까지의 거리가, 시장까지의 거리가 이천 미터 미만일 확률을 구하여라 이겁니다. 즉 조건부 확률 구하라는 얘기예요. 그럼 우리는 먼저 자가용을 이용해서 시장에 왔을 확률을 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P의 A고 그 다음에 여기는 P의 A 교 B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예요. 그럼 볼까? 자, 집이 이천 미터 이상 있느냐 이천 미터 이하 있느냐 이걸 봐야 되는데 우리가 시-, 집에서 시장까지의 거리를 확률 변수 X라고 놓는다면 얘는 평균이 천칠백사십에 얼마 따르는 거야? 표준 편차 오백 이렇게 따르는 거고요. 이때 확률 X가 이천 미터 이상일 확률은요. 표준화를 해보면 자, 이거 볼까요? 이천에서 천칠백사십을 빼면은 이백육십이 되죠? 그러면 이백육십을 오백으로 나눈 거랑 똑같습니다. 이게 실제 계산을 해보면요. 어떻게 되니? 여러분이 P의 G가 영 점 오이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이 돼요.
오케이? 그러면 영 점 오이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은 이게 그려보면 되잖아. 이렇게 그려보면 여기가 영이고요. 여기가 영 점 오이니까 이 확률은 결국 요 면적이 됩니다. 그치? 근데 요 면적일 때 여기가 지금 영부터 영 점 오이까지가 영 점 이라고 했으니까 여러분 영 점 삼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확률이 영 점 삼입니다. 자, 그러면 봐라. 이천 미터 이상인 고객 중에서 십오 퍼센트가 자가용을 이용한다 그랬으니까 예, 이럴 확률은 얼마냐 하면 결국은 영 점 삼에다가 영 점 일오를 곱하는 게 돼요. 그래서 얘는 얼마가 되냐면 영 점 영사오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해가 되나요? 오케이. 그 다음에 당연히 이, 이 확률이 영 점 삼이니까 이천 미터 미만일 확률은 영 점 칠이 되겠죠? 근데 이천 미터 미만인 고객 중에서 오 퍼센트가 자가용을 이용한다 그랬으니까 여긴 또 영 점 영오가 됩니다. 그지? 그럼 얘는 오, 칠에 삼십오니까 영 점 영삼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따라서 얘는 뭐야? 이천 미터 이상인데 자가용을 이용할 확률이고요. 얘는 이천 미터 이하인데 자가용을 이용할 확률입니다. 따라서 자가용을 이용할 확률은요, 이 둘을 더한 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이 둘을 더하면 영 점 영팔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거 분의 A와 B의 교집합이면 이천 미터 미만인데 자가용을 이용했으니까 요 아래 거 영 점 영삼오 이렇게 되는 거죠. 결국 얘는 팔십분의 삼십오와 확률이 똑같고요. 오로 나눠주면 십육분의 칠 이렇게 우리가 확률을 구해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또 그 표준화를 이용해서 확률을 구하되 그 확률을 조건부 확률과 결부를 시켜서 또 문제를 내고 있죠. 근데 이게 되게 어렵게 보이지만 결국은 조건부 확률 문제 따로 띄워놓고 생각하고, 그래서 그 조건부 확률에서 이 피에이라는 확률을 그냥 표준화를 이용해서 구했다라고 생각하면 그냥 두 문제가 짬뽕이 된 것 뿐입니다. 즉 어려운 게 아니라 그냥 복잡한 문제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문제들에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그래서 늘 강조하지만 복잡한 거와 어려운 건 다른 겁니다. 그래서 복잡한 걸 어렵다고 느끼시면 안 돼요. 알겠죠?